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급등하기 좋은 차트가 완성이 됐어요. 정말로요. 제가 그렇게 판단하는 기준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건데 오늘 두산로보틱스의 핵심은요, 기술적인 분석을 주로 다뤄볼 거예요. 지금 당장 조정이 나오면요, 우리가 그러고 싶진 않아도요, 계속 빠지진 않을까 걱정도 되죠. 아니 잘 올라가다가 왜 이런 조정이 나왔을까 하면서요. 그런데 항상 우린 중요한 걸 바라봐야 돼요. 지금 두산 로보틱스로 수익을 보고 싶은 마음 간절하시잖아요. 저 역시 여러분과 같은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을 지녔다면 당장의 조정이 아니라 최근에 나왔던 상승 추세를 주목하셔야 돼요. 지금 조정 나올 때 거래 대금이 실려 있나요? 만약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가요, 조정이 나오면서 대량의 거래를 동반한 매도가 있었다면요, 여러분에게 이 추세는 끝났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제가 가진 기준을 바탕으로요, 벗어난 분석하지 않습니다. 제가 비록 틀릴지언정, 그리고 여러분께 제가 사과 방송을 할지언정 제가 가진 기준은 명확하고요, 그 기준에 따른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급등하기 좋은 차트예요. 왜냐하면 심상치 않은 추세가 시작이 된 거거든요. 하나씩 한번 알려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주식을 기술적 분석을 할 때는 어떤 순서로 해야 되냐면, 앞으로 주가 대응을 위해서 이 개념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추세를 먼저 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 맞아요. 자주 말씀드렸기 때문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항과 지지를 체크합니다. 세 번째는 그런 추세와 저항과 지지 안에서 나타나는 패턴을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추세와 저항, 지지, 패턴을 보면서 지금 이 주식이 상방으로 올라가려고 하는지 아니면 하방으로 가려고 하는지 분석을 하는 거예요. 오늘 재밌는 분석이 될 거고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도 보이게 될 겁니다. 두산로보틱스가 얼마나 강한 상승의 힘을 준비하고 있는지 말이죠. 얼마 전 있었던 엔비디아의 재료 소멸된 게 아니죠. 중장기적인 호재라고 충분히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요. 그런 재료가 지속, 어, 지속되는 가운데 주가도, 주가 움직임도 급등을 준비하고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는 기준에 대해서 시작해 볼게요. 자, 요즘 우리 영상 보시면서요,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야 합니다. 맞나요? 속상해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산로보틱스는 우리가 바라는 신고가를 만들어 줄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좋아요 누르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우선 두산로보틱스가 최근에 큰 급등이 있었잖아요. 그죠? 이러한 급등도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에게 이미 예언을 해드렸었던 상황인데 방송으로 다 남아있죠. 네, 자랑하려는 건 아니고요. 이러한 급등이 시작될 것도 알았고 시작된 이 급등이요, 어떤 급등인지도 저는 알고 있어요. 이 급등이 어떤 급등이냐? 추세를 뚫어낸 거예요. 여러분, 이 추세선을 뚫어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한번 상상해 볼까요? 얼마나 어려울까요? 어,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상승하고 하락하고 반복하면서 추세를 만들잖아요. 이 안에서 계속 거래가 된 거예요. 근데 저점이 낮아지고 고점도 계속 낮아지죠. 저점이 낮아지고요. 고점도 낮아지죠. 계속 빠지는 거예요. 계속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어 왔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매도를 하겠죠. 누군가는 또 매수를 했겠죠. 그렇게 지금까지 주가가 흘러왔습니다. 그러면 계속 낮아지고 있던 고점의 추세를 뚫어낼 때는 앞전에 보유하고 있던 기존 주주분들이 매도를 할까요, 안 할까요? 매도에 대한 고민을 분명히 할 겁니다. 맞나요? 그런 추세를 뚫어낸 거예요. 그럼 그 추세를 누가 뚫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개인이 만들어낼 수 없는 흐름을 쫓아야 된다. 맞나요? 아마 이 말씀을 드리면요, 어, 선생님, 지금 이 상승은 개인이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건 아는데 혹시라도 여기서 팔고 나갔을까봐 걱정이 돼요. 너무 좋은 질문, 어, 질문이에요. 그거 알려드릴게요. 추세를 뚫어냈잖아요. 그 말은 사람들이 매도하는 물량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 맞나요? 그렇게 주가가 상승을 할 때 거래대금이 급증을 하죠. 그죠? 추세를 뚫어냄과 동시에 정확하게 어떻게 돼요? 거래대금이 폭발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죠? 조정이라는 녀석이 나올 때는 거래대금이 조용하게 감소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제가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일부러 천천히 말씀드린 거예요. 조정이 나올 때는 거래대금이 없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모든 시장의 가격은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도 급증을 합니다. 공급이 급증하면 가격은 하락을 해요. 수요는 매수를 뜻하고요. 공급은 매도를 뜻하죠. 매수세가 이만큼 들어왔었는데 조정이 나올 때는 거래대금이 없다. 이건 뭘 뜻하는 거예요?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매수세는 다른 사람들의 물량을 받아주면서 만들어진 상승세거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집이 이런 케이스인 거예요. 적어도 제 기준에서는 이건 매집봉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매집이 들어왔던 이유는 엔비디아였죠. 엔비디아라는 재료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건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앞으로 두산과 엔비디아가 만들어낼 수 있는 미래 사업에 대해서는요, 무궁무진한 잠재력이 있어요. 어떠한 에이아이 로봇이 나올까? 그거 지금 기대하는 게 이천이십육 년도란 말이에요. 씨이에스 이공이육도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부터 시작이 되고요. 두산 로보틱스는 성장주예요. 성장주는 실적의 성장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기업이 앞으로 어떠한 시장을 타겟하고 있는가, 그 시장은 앞으로 전망이 어떠하고 그 시장 규모는 어떠한가, 그 시장 안에서 과연 그 성장주라 불리는 기업이 얼마나 경쟁력을 갖추고 얼마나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아무런 시작도 안 했단 말이죠. 두산 로보틱스는 적자를 기록하는 상황 속에서도요, 아이피오로 모았던 공모자금을 어디에 썼어요? 원엑시아 인수하는 데 썼죠. 국내에서 가장 큰 로봇센터 짓는 데 썼죠. 그리고 수많은 영업 네트워크를 확보하기 위해서 판관비도 들어갔고요. 영업 홍보 비용 말하는 거예요. 마케팅 비용. 고급 인력을 채용하기 위해서 인력 채용에 대한 비용도 들어가고 있고요. 준비를 하는 겁니다. 제가 아이알 담당자에게 물어봤어요. 유의미한 매출 언제 나올 거냐? 이천이십칠 년도 되면은 유의미한 매출이 나올 것 같다. 이천이십육 년도 기대되는 게 뭐예요? 엔비디아와의 호재, 씨이에스 이공이육을 통한 대대적인 마케팅 홍보 효과, 경쟁력의 선포, 시나리오가 보이지 않아요? 지금 추세를 뚫어낸 건 기대감이 있기 때문이고, 그 기대감이 가장 커지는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다. 이천이십칠 년도가 되면은 클라이막스를 찍을 것이고, 이천이십육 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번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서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매수라는 녀석을 해야 되고, 매수를 잘 해놨다면 올라갈 때 매도도 잘 해야 돼요. 지금은 물러설 자리가 아닙니다. 하락하고 있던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고, 그 상승 추세로 전환된 이후에 거래 대금이 급감을 하고 있어요. 맞나요? 정확하게 지금 추세선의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맞죠? 이런 상황에서 육십 선 지지받고 있고요. 단기 이평선과 육십 선의 스프레드가 이격도가 크지 않습니다. 즉 여기서부터는 수급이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만한 타이밍이고, 여기에서는 반등이 시작될 수 있는 흐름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들어왔던 수급이 있으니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은 더 강하겠죠. 이 수급이 나가지 않았으니, 물량을 소화하는 매수세였으니 본인들이 매수했던 가격에서 나가진 않을 거다라는 거죠. 재료가 살아있고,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중요합니다. 칠삼칠일 칠사오사 제 연락처인데요. 여기로 두산로보틱스라고 남기면 돼요. 여러분이 지금 두산로보틱스를 보유하고 있다면 조금만 올라도 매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저는 이 두산로보틱스를요, 신고가를 돌파하는 관점으로 봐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추후에는 지금 그어드리는 초록색 선을 만나면 한 번은 저항이란 녀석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맞나요? 또 우리 채널에서 중요하게 보는 세력선도요, 예상 목표선도요. 예상 목표선이라는 표현이 맞아요. 주가의 변동성에 따른 주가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건 주포잖아요. 그 변동성에 따른 예상 목표, 단기 목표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한번 도달을 하게 되면은 저항이란 녀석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때 한번 팔지 말지 결정을 할 거고, 추세가 너무 좋고 재료가 좋으면 파는 게 아니라 홀딩하면서 신고가 뚫어내는 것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추세는 전환이 나왔고 앞으로는 하락하고 있던 추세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역헤드앤숄더를 만들었다가 올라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저점이 낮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 역해숄이 나오면 진짜 크게 가는 거예요. 추세를 전환한 다음에 역해숄이 나오잖아요. 크게 갑니다. 역해숄 전형적인 패턴 중에 하나고, 역해숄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도 있는데 역해숄은 박스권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추세를 전환한 다음에 추세 전환 이후에 뭐가 나온다? 역해숄이 나온다. 추세 전환하면서 역해숄 패턴. 이런 빨리 갑니다. 어, 이런 크게 갑니다. 그거 먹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고가도 노려볼만 하고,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엔비디아라고 하는 재료가 성장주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재료거든요. 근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무려 엔비디아의 재료가 터졌는데 얘가 가다가 조용해요. 저는 이 흐름을 매집을 한 이후에 숨고르기에 들어가는 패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승부를 걸고자 하고요. 지금부터 승부를 걸어야 될 타이밍입니다. 저를 딱 믿으시는 만큼의 비중이라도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자라고 할 때 한번 동참해 보시죠. 저는 이 두산로보틱스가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갈 것도 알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에게 항상 분석해 드렸습니다. 급락이 나오는 순간에도 저는 여러분께 사과 방송을 하면서 우리가 예상한 시나리오는 합병이 성공하는 거였지만 합병이, 합병이 불발되면서 주가가 밀렸다. 허나, 허나 두산로보틱스 최고의 재료는 합병이 아니다라고 강조드렸어요. 그리고 정말로 어떻게 됐죠? 엔비디아 재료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엔비디아라는 재료가 클까요? 합병이라는 재료가 클까요? 엔비디아가 더 크겠죠. 합병이라는 재료로 얻을 수 있었던 거 밥캣과의 시너지인데, 두산로보틱스가 항상 말하죠. 밥캣과 합병은 무산이 됐지만 두산로보틱스와 밥캣이 만들어낼 수 있는 시너지에 대한 협력은 계속적으로 시도하고 있고 준비할 거다. 합병은 하나의 이벤트였어요. 밥캣과 시너지가 명확해진다면 합병과 버금가는 관심이, 주목이 주가의 상승을 견인하게 만들 거라 판, 어, 판단합니다. 아시겠죠? 네, 어, 오늘 우리 두산로보틱스 영상을 보셨다면요. 어, 정말 많은 고민도 하시고 많은 노력을 하시는 분들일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분들에게 지금 문자를 참여해야 되는 이유, 혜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만 이천칠백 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에이비엘바이오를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삼만 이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삼만 원 하던 주식이요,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요, 맞아요, 팔만 사천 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와 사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라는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일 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이천칠백사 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천팔백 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네, 어, 십일월 이십일자 두산로보틱스의 총정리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락하고 있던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추세가 어떤 상황이다? 자, 추세는 하락을 하고 있던 상황에서요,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을 했다. 그죠? 그 다음에 저항과 지지를 보자라는 말씀을 드렸죠. 저항과 지지 어떤가요? 상승 추세가 나왔는데 그전에는 저항이었던 추세선의 상단선, 하락하는 대추세의 대추세의 상단선, 저항선이었잖아요. 여기를 정확하게 뚫어내고 지지를 받고 있다. 보이죠? 자, 지지선, 추세, 추세선 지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까지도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상승 추세 이후로 어떤 패턴이 나오면 좋다 그랬죠? 역해숄 패턴이 나오면 좋다 그랬는데 어떤 패턴 들어가고 있어요? 상승 추세 한번 반등이 나올 겁니다.
역해숄 차트가 나올 거다. 아시겠죠? 튀어오르고 지지받으면서 역해쇼 만들고 올라가는 패턴. 이런 패턴이 나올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 로보틱스가 조정이 나오고 조용히 숨고르기를 할 때가 매수하고 기다려야 되는 시기다 라는 말씀을 거듭 드리고 싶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고민이 되지 않는 건 오히려 이상할 거예요. 고민이 되시겠죠? 허나 주식을 대응할 때는 막연한 고민과 걱정이 아니라 근거를 가지고 접근해야 됩니다. 그 근거에 대해서 지난 방송에서는 재료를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기술적 분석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을 매수해야 됩니다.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어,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올라갈 주식을 공략해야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이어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어, 우리 두산로보틱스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요, 제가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하나의, 어, 하나의 선물이 있는데요. 그 선물 소개 한번 드려볼게요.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는 건 노력을 하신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둘도 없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황당하시죠? 아, 이 사람은 뭔데 나한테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걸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쩌면 둘도 없는 그 기회가 여러분의 문을 두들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기회인지 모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 연락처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앞으로 다가올 그 빅사이클 대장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그냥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 남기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봤다라는 걸 인증하시면서 문자 신청해야 돼요. 간단하죠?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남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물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죠. 단타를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부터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께 기회가 될 거다라고요. 과거에 이미 많은 기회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사천이백 원의 매수 삼백 퍼센트 폭등했고요. 한화오션 조선 대장주 역시도 방송해드렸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물론 이럴 때는 이게 진짜 기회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지나칩니다. 움직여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동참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기회가 왔을 땐 거머쥐어야 되는데 말이죠. 한화오션 이때 당시에 주가 삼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심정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회가 왔을 땐 두려움이라는 게 항상 존재해요. 이게 정말 기회가 맞을까? 맞습니다. 왜냐? 원전과 조선 모두 잡아냈고 한미 반도체도 잡아냈어요. 한미 반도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 저는 여러분에게 엔비디아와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구도를 여러분께 이 생태계를 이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 일 한미반도체 최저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말이죠. 조회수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기회를 아무도 잡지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안 봅니다. 왜? 이게 기회가 맞을까? 이건 무슨 종목이야? 하거든요. 현대로템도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일 현대로템의 주가가 이만 원일 때 저는 알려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 제대로 알려드렸고 그 기회에 승부를 거래될 타이밍도 알려드렸습니다. 칠삼칠일 칠사오사, 어쩌면 이 번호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지 모릅니다. 이미 급등할 주식을 쫓지 마세요. 정말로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쫓으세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은 어쩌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펩트론도 조회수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 일 주가가 급락하던 십 퍼센트 급락하던 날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다음날부터 초급등이 시작됐고 사만 칠천구백 원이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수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육백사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떡하냐고, 이런 방송, 이런 분석을 처음 본다라고, 내가 오늘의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고생했나 싶다. 저 이 수익금으로 정말 좋은 것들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맞아요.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이런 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 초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요, 제게 고맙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본 수익금으로 자녀 대학 등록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준비했다라고 하면서 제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전해주실 때가 가장 기뻐요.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직전 시월 이십팔 일 단 한 번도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외치지 않다가 딱 이날 매수를 외쳤었는데 이러고 나서 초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왔죠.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계약 터졌죠. 맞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뭐가 존재합니까? 빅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그 빅사이클이란 녀석은 이미 터지고 나니까 빅사이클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빅사이클을 수익으로 거머쥐는 자는 맞아요. 영 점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상남이라는 사람은 왜 매번 다 잡았을까? 두산에너, 한화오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이미 급등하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외쳤던 사람이라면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이를테면 오백 퍼센트 올랐던 종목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기회를 여러분이 잡았더라면 뭐 다른 뭐 다섯 개 종목들 십 퍼센트 수익 봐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보고 백 퍼센트 마이너스 봐도 여전히 오백 퍼센트라고 하는 굳건한 수익이 있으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장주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다. 대장주가 그래서 대장인 거예요. 왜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냐? 왜 대장주를 사람들이 그렇게 노리느냐?
얘만 잘 공략해도 다른 거 떨어지는 거 두렵지가 않아요. 기회란 사실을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으셨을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최저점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앞으로의 기회, 앞으로의 타이밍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모든 걸 잡아냈으니까요. 물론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을, 이런 빅사이클을 공략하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돼요. 물론 문자만 남기는 분들은 공유해드리지 못합니다. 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여하는 노력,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노력을 보이시는 분들, 저는 노력하는 분들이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에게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종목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